33 정책에 시대 정신이 아닌 게 없어. 여러분들은 The Spirit of the Times라는 시대 정신이라는 SPIRIT, Spirit. The Spirit of the Times가 빨리 쓰다 보니까 The Spirit of the Times가 시대 정신인데 이 시대 정신이 내 33 공약이라는 걸 분명히 우리 국민들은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알겠죠? 이것을 놓쳐버려가지고 출산 놓쳤죠. 결혼 놓쳤죠. 이래가지고 그냥 우리 지구, 우리 국민들이 젊은이들이 지금 길바닥에 나온 게 생겼어요. 맞죠? 예, 그래서 우리는 허경영의 국민배당금은 본래 취지에 부합한다. 본래 취지. 이걸 그 사람이 교수가 이야기한 말이야. 자, 그 교수가 한 말 한번 띄워 올려봐. 문화일보죠? 문화일보 시평 기본소득의 3대 함정. 이 기본소득에 문제 있다. 이 고려대학교 교수 이름 강성진 고려대 경제학과 교수. 우리나라 강성진 교수 같은 우리나라 경제학의 대가야. 맞겠죠? 네. 이 고려대학교 강성진 교수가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은 이 허경영 공약만 본래 취지에 부합한다. 맞죠? 내가 아까 써놓은 거? 허경영 공약만 본래 취지에 맞다. 맞다. 그 외의 주장은, 그 외 후보들이 기본소득 운운하는 것은 국민 용돈의 변종이다. 국민 용돈을 그렇게 그따구로 이름을 갖다가 가짜 이름을 붙여놨다. 맞아, 맞아요. 올려봐요. 자, 국내에서 기본소득 원칙에 가장 적합한 주장은 허경영 국가혁명당 대표다. 좀 키워봐, 이거. 더 키워봐. 응. 좀 오므려봐. 자, 국내에서 기본소득 원칙에 가장 적합한 주장은 허경영 국가혁명당 대표다. 아, 이게 우리나라 경제학의 대가가 허경영의 국가혁명당 대표가 한 말은 진짜 공약이다. 그럼 국민배당하면 된다. 18세 이상 모든 국민에게 평생 1인당 연 1,800만 원, 월 150만 원. 맞죠? 국민배당금을 지급하자는 것이다. 현재 1인당 국민소득의 50%가 넘는다. 맞죠? 하지만 기존 복지제도는 어떻게 할 것이며, 이거 내가 강의했는데 못 봤다는 소리야. 맞아, 맞아. 기존 복지제도는 제로로 만들어. 장애인 복지만 빼고 기초 노령연금 빼고 나머지 기초수급자들에게 나가는 돈, 연간 200조 정도 나가는 이런 복지 예산은 전부 폐지하면서 국민들에게 그 돈을 준다 이 말이야. 맞죠? 150만 원으로 한다. 부부 300. 애들이 하나 있으면 150이 또 늘어나. 맞아, 맞아. 이러니까 해결이 되겠어, 안 되겠어? 해결이 되겠어, 안 되겠어? 이 교수님이 검토한 결과로, 하지만 기존 복지제도는 어떻게 하는가가 잘 모르고 있었던 거지. 자, 어떻게 할 것이며 막대하게 소요되는 재원을 어떻게 조달할 것인지에 대해 많은 공감을 아직 얻지 못했다. 국민들한테. 맞아, 맞아요. 그건 공감이 지금 얻을 수가 없지. 텔레비 안 내보내주니까. 맞아, 맞아. 내가 이걸 설명할 기회가 별로 있었나. 그러나 내 제도가 맞다고 그러죠? 그런데 여기 올려봐요. 여기 보면 그 외 주장은 보편적 기본소득의 변종이다. 그죠? 이재명 경기도지사도 단기 계획으로 1인당 연간 50만 원을 제안했는데, 맞죠? 제안했는데 월 얼마요? 4만 원에 그치는 미미한 수준이다. 원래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예, 이러니까 지금 이제 바꿔버려. 지금 이거 보니까 여러분 이해가 갑니까? 아니, 1년에 50만 원 주는 거를 기본소득이라고 그래요? 나는 대통령 되면 여러분 생일날 생일 선물이 가죠. 그거 다 합쳐서 한 50만 원 돼요. 50만 원 된다고? 여러분 가족 중에 장례식이 일어나면은 부모가 죽든 자식이 죽든 1,000만 원을 보내요. 간혼상제를 챙겨 안 챙겨? 여러분이 결혼식 하면 돈을 3억을 보내요? 3억. 맞아, 맞아요. 초상이 나도 1,000만 원. 결혼식에는 3억. 애 낳으면 5천만 원. 연애하면은 20만 원. 연애하든 안 하든. 맞아, 맞아요. 어? 생일날은 누구를 막론하고 생일날은 생일 선물, 생일 케이크, 대통령의 금일봉 10만 원, 그 다음에 대통령의 편지, 대통령이 주는 카드, 대통령이 주는 선물, 케이크나 떡이나 케이크도 들어가고 떡도 들어가고, 나이 많은 사람들은 케이크, 생일 떡, 젊은 사람들은 생일 케이크 뭐 이런 게 나가죠. 그리고 나이 어린 애들한테는 장난감 그 박스에 들어있어. 그 박스가 이만해. 그만 해도 50만 원짜리야. 에?
해마다 생일마다 받아. 근데 그 재밌는 거는 선물이 중복되지가 않아. 금년에 그 사람한테 장갑이 갔다. 겨울용 장갑이 갔다. 그럼 겨울 생일인 사람한테는 잠바. 대통령 마크가 찍힌 잠바. 맞아, 맞아요? 그 다음에 여름 생일인 사람한테는 다른 게 가. 그래, 안 그래? 그리고 나이가 어린 애들한테는 다른 선물이 가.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선물이 갈 때마다 다 달라. 이거 왜 이걸 주느냐? 그 선물을 줄 때 수원 지역에 선물이 나갈 때는 수원 지역에 있는 공장에서 나온 것만 배달이 돼. 부산 지역에 배달하는 선물 케이크는 전부 부산 지역 제과업자가 만들어야 되고, 부산 지역의 선물은 부산 지역에 있는 사람들한테 장갑을 한 컬레 주면 부산 지역의 장갑 연합회가 납품을 해야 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전국의 공장들이 골고루 돌아가는 거야. 매번 선물 납품이 들어가는 거야. 케이크도 전국 5천만 명의 케이크 나가야 되니까 지역마다 케이크 업자들 협회에서 돌아가면서 납품을 해. 좋아, 안 좋아? 좋아, 안 좋아요? 어떤 사람이 독점 안 하게 해. 이렇게 함으로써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겠어, 안 되겠어? 엄청난 도움이 돼요. 그 다음에 택배하는 거. 이거를 일반 택배회사에서 배달하면 안 돼. 왜? 뒤집어 엎고 던지고 이러면 케이크가 부서져요. 그러니까 케이크 원정대를 만들어. 케이크만 전문으로 납품하는 배달업체를 선정해서 그 오토바이 잘 타는 애들이 케이크를 집집마다 배달해줘. 그거 뒤집어 엎으면 안 되잖아. <laughs> 좋아, 안 좋아요? 그러니까 만들어서 납품까지가 쫙 그 지역 사람들이 다 하는 거야. 배달도 그 지역에 있는 젊은 애들이 배달하는 거야. 그러면 케이크 원정대들이 각 지역마다 있게 되는 거야. 재밌어 없어요? 이렇게 나가는 돈만 해도 1년에 생일 케이크에 나가는 돈이 3조 원이야. 알겠죠? 그런데 저거 뭐예요, 저거? 50만 원을 가지고 한 달에 4만 원씩? 하, 나를 흉내내도 어느 정도 내야지. 또 뭐 국민배당금을 갖다가 이름을 비슷하게 바꿔가지고 뭐 뭐? 사회배당금. 아휴, 뭐 국회의원이 또 민주당 대통령 후보가 또 사회배당금을 주겠다고 그 줘봐야 또 몇 푼 되겠어요. 맞아, 맞아. 나는 국가 예산을 70% 줄여서 또 내가 400조를 벌어서 그 보태가지고 주는 거야. 800조 안에서 주는데 저 사람들은 560조 국가 예산 그대로 두고 거기다가 1, 2조 보태겠다는 거야. 그것도 토지세에다 집어넣어가지고. <laughs> 이 솔직히 말해서 입에서 말이 안 나오고 벅금이 나와. 졸도할 지경이야. 대한민국의 미래가, 야, 그 허경영 공약한 거, 아까 유튜브 나온 거, 네가 올린 거, 그거 한번 틀어봐. 내가 소리소리.